씨이오 총격 용의자 루이지 만지오네는 척추분리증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무슨 병인가요? 엘리사 골드버그, usa today. 이십육 세의 한 남자가 월요일 늦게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CEO 브라이언 톰슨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되었고, 인터넷 탐정과 언론인들은 그의 이름이 공개되자 그의 소셜 미디어 프로필을 추적했습니다. 이제 루이지 맨지오니의 레딧 게시물은 그가 싸우고 있던 의학적 상태인 척추 분리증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듯합니다. 맨지오니는 척추뼈 중 하나인 척추뼈가 앞으로 미끄러지는 상태인 척추전방전위증에 대한 토론에 전념하는 subreddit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는 듯합니다. 이는 특히 허리 아랫부분에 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맨지오니는 깃허브에서 유지 관리한 페이지를 참조하는 한 게시물을 기반으로 사용자 이름 미스터 캡터스로 게시한 것으로 보이지만 월요일에 레딧에서 그의 프로필을 비활성화했습니다. 그렇다면 척추전방전위증은 정확히 무엇이고 용의자 총격범에게 영향을 미쳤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그는 r spondylolisthesis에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작년에 제 척추가 나빠졌을 때 젊은 운동선수로서 완전히 파괴적이었습니다. 인터넷에서 읽을 수 있는 모든 것이 제가 평생 만성통증과 사무직에 처해 있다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런 표현은 무섭고 부정확했으며 융합수술의 침묵의 대다수가 매우 성공적이라는 것을 깨닫기 전까지는 저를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분리증이란 무엇인가요? 척추분리증은 척추뼈라고 하는 척추의 뼈 중 하나가 앞으로 미끄러지는 경우입니다. 가장 흔히 허리 아랫부분에서 발생하며 무감각, 햄스트링 팽팽함, 허벅지로 퍼지는 통증, 서 있거나 걸을 때 더 심해지는 허리 아랫부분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협부 분리증은 전체 인구의 약 사에서 팔 퍼센트에게 발생하지만 남성에게 여성보다 세 배 더 흔합니다. 척추뼈 사이의 조직이 밀려나는 디스크 탈출과는 다릅니다. 척추 분리증은 과활동의 결과일 수 있으며 주로 요추를 자주 과신전하는 체조 선수, 축구 선수 및 역도 선수에게 나타납니다. 다른 원인으로는 유전이 있습니다. 일부 의사는 일부 사람들이 척추뼈가 더 얇아 골절에 더 취약하다고 믿습니다. 미국 정형외과 학회에 따르면 점. 그는 또 무엇을 게시했나요? 씨이오 총격 용의자는 건강 문제에 대한 레딧 게시물에 구불구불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의사는 신체 검사와 척추 엑스레이, 씨티 스캔 또는 엠알아이와 같은 영상 검사를 통해 환자에게 척추 분리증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저등급 척추 분리증이 가장 흔한 유형이지만 고등급 척추 분리증은 심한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수술이 필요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분리증은 치료할 수 있나요? 클리블랜드 클리닉에 따르면 척추 분리증 증상은 휴식, 엔세드나 아세트아미노펜과 같은 일반 진통제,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처방항염제, 물리치료 및 척추를 안정시키는 척추 보호대 착용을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 고도의 척추 분리증이 있는 개인이나 비수술적 치료로 호전되지 않는 걷기, 서기 또는 움직임에 영향을 미치는 극심한 통증을 경험하는 개인은 척추 융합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척추 융합술은 척추를 재정렬하는 수술입니다. 다른 옵션으로는 좌골신경에서 과도한 압력을 제거하는 척추 감압술이 있습니다. 그러나 척추 융합술은 두 개의 척추가 하나의 뼈로 치유되면서 운동 범위나 유연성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훨씬 덜 통증을 느끼지만 그러한 균형은 신체 활동 참여를 제한하거나 합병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만성 통증은 맨지오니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호놀룰루에 있는 서프 브레이크라는 공동생활 공간의 주인인 알제이 마틴은 망고인이 약 육 개월 동안 살았던 곳에서 망고인의 허리 부상이 그의 낭만적인 삶에 지장을 주었다고 뉴욕타임스에 말했습니다. 망고인이 이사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그룹 서핑 레슨을 받았는데 그로 인해 극심한 통증이 생겨서 마틴이 매트리스를 교체해야 했다고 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그는 데이트를 하고 자신의 등 상태와 육체적으로 친밀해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저에게 그렇게 말한 것을 기억하는데 제 가슴이 찢어집니다. 마틴이 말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미국 성인들이 만성 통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약 오천백육십만 명의 미국 성인 이십 점 구 퍼센트의 만성 통증을 겪고 있으며 천칠백십만 명, 육 점 구 퍼센트의 심각한 만성 통증을 겪고 있습니다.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통증으로 정의되는 만성 통증은 개인의 삶의 질, 정신건강 및 일상 업무와 생활활동을 완료하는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치는 쇠약해지는 상태입니다. 존스 홉킨스 의대의 통증 전문가인 티나 도시 박사는 만성 통증 환자의 대부분이 무시하는 의료 제공자를 만났다고 이전에 usa today 말했습니다. 이 환자들은 통증이 상상의 고통이거나 모두 머릿속에 있다고 들었지만 뇌 영상은 만성 통증이 있는 사람들의 뇌 활동에 명확한 차이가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성 통증이란 무엇인가? usa today가 문제와 잠재적 해결책을 탐구합니다. 메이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구일 레딧에 올린 다른 게시물에 답하며 허리 부상 후 방광과 생식기 통증, 허리 통증, 좌골신경통을 겪었다고 적었습니다. 그는 부상을 보상하기 위해 엉덩이 근육이 긴장되었고 신경을 압박했다고 말했지만 엠알아이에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의사도 그에게 이를 확인해주지 않았습니다. 통증이 치료되지 않으면 개인은 학습된 무기력증이나 우울증을 겪을 수 있습니다. 만성 통증이 있는 사람의 약 삼, 오, 사, 오 퍼센트가 이런 증상을 보입니다. 그리고 정신건강 상태와 스트레스는 허리 통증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지만 통증 자체가 우울증, 불안 및 전반적인 스트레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이 부족하거나 제한적일 경우 이러한 문제가 더욱 심화되고 환자가 적절한 치료를 받는 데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브라이언 톰슨의 암살 사건에 따른 충격 속에서 의료 산업에서 고통을 겪은 미국인들이 만성 통증을 겪거나 치료를 받는 것에 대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뉴욕의 메어리 마운트 맨해튼 칼리지 커뮤니케이션학과 교수인 토니얼 오크스맨은 매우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크게 우려하는 문제에 대해 사람들이 불평을 토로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화요일 맨해튼 검찰은 맨지오네를 이 급 살인, 이 급 무기 불법 소지 혐의 두 건, 위조 문서 불법 소지 혐의, 삼 급 무기 불법 소지 혐의로 기소하는 영장을 공개했습니다. 사람들은 루이지 만지오네의 변호사 비용을 지불하겠다고 제안했다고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여러 언론 보도에 따르면 망지오네의 어머니는 칠월 이후로 소식을 듣지 못한 아들을 찾기 위해 지난달 샌프란시스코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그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자동차 마켓플레이스 사이트인 트루카에서 직장을 그만두었다고 회사 대변인이 usa today에 말했습니다. 맨지오니의 어머니는 보고서에서 아들이 마지막으로 일한 곳으로 그 회사를 언급했다고 매체는 보도했습니다. 여러 매체가 경찰 소식통을 인용해 경찰은 톰슨 살해에 대한 자세한 계획과 공격 이유가 적힌 망지오네의 것으로 보이는 스프링 노트를 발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이 처음 보도하고 뉴욕타임스와 뉴욕포스트에 확인된 이 노트북에는 저자가 폭탄이 무고한 사람들을 죽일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리고 대신 매년 열리는 기생충 획계사 대회에서 공격을 시작하기로 결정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조사관들은 망지오네가 허리 부상을 입었을 가능성을 조사하고 있으며 그의 보험 청구가 거부되었는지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폭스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케니는 맨지오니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에 허리 부상을 입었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맨지오니 월요일에 체포되었을 때 발견된 글에서 그는 부상과 유나이터드 헬스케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